먼저 제복을 받으시는 분은 참전유공자 한영섭님입니다. 한영섭님은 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 최초 방송 종군기자로 전쟁 발발 당시 뉴스를 최초로 보도하였고, 흥남철수 작전 현장을 유일하게 보도한 기자로 육이오 종군기자 동호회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영섭 기자를 비롯한 종군 기자들이 함흥철수의 배 엘에스디에서 내렸던 바로 그 삼척항입니다. 죽음의 땅, 그 질곡의 땅에서 살아왔다는 안도 대신 이부두 여기저기를 뛰어다니며 육필로 육성으로 당시의 처절한 상황을 보도했던 그들의 투혼이 참으로 아름답고 놀랍습니다. 그 전장의 저널리스트, 당신들이야말로 전쟁의 참혹함과 비굴함을 전 세계에 낱낱이 폭로했던 역사의 위대한 기록자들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눈보라치는 흥남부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역사적인 사건을 한국의 젊은 방송기자 한 사람이 두 눈으로 목격하고 있었다.
그 참 흥남 철수작전이야말로 참 내 평생을 통해서 잊을 수가 없는 그런 비참한 전경이었죠.
그러나 몰려드는 피난민을 다 태우기에는 공간이 부족했다. 부모 형제가 한 배를 타지 못하고 서로 떨어져야 하는 경우도 많았다. 그래서 수송선이 차례로 떠날 때마다 부두는 눈물바다로 변했다.
사실을 취재하고 보도한다는 방송인으로서의 사명이 있었기에 죽음을 무릅쓰고 전장을 누비며 현장을 기록했던 종군 방송기자 한영섭이 존재하는 것이다. 전쟁을 겪지 않은 세대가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지금, 후대가 육이오 전쟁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도록 돕는 것이 그의 몫이라 생각한다.
이 전쟁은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런데 전쟁을 막으려면 국력이 강해야 됩니다.
어, 항일 간파방송 연락운동은 일제 침략에서 고통받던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준 방송제 독립운동입니다.